캄보디아 그 식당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린 그 소고기 이만한 이런 이런 이제 그 솥에다가 쟁개비에다가 이제 해놓고 이제 탁 퍼서 내가거든요.
음,
내가면서 들락날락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집어먹는단 말이에요.
음,
왜냐면 양념이 맛있게 됐고, 그리고 북한서보다는 안 질겨요.
음,
그 소고기를 비싼 고기를 들어서 그 소고기를 탁 해서 내가면 대한민국 분들이 그 소고기를 안 먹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한번 이렇게 고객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야, 그 소고기는 좀 없애라 이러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아니 그게 되게 비싼 고기인데
대한민국 소고기 한우를 먹던 분들이 거기 그, 그, <laughs> 그렇지.
그러게 내 이제 그걸 모르지 모르니까 어, 저 집에 농지 그 소고기 없애랍니다.
아, 웃겨. 어.
그러니까 야 걔네 진짜 이상하다. 야 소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러니. 햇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밝디 밝은 꽃밭에 앉아서 <laughs> 네, 우리 언니랑 또 수다를 떨어볼 예정입니다.
<laughs> 음, 네.
제가 우리 언니랑 얘기를 하다가 그 얘기를 이제 했는데 왜 한우라고 합니까?
음.
라고 하니까 언니가 왜 한우라고 하더니 그냥 소고기니까요 이렇게 했는데 내가 여기서 그 정석을 얘기했죠.
아,
대한의 한자를 써서 한우.
네.
대, 그러니까 한국의 소고기 그리고 한돈.
음. 아, 그치.
응.
돼지고기도.
어.
음.
그래서 대한민국의 돼지라, 돼지고기랑 대한민국의 소고기는 달라도 뭐가 다르다라고 하다가 이제 언니가 야 주제로 잡읍시다.
음. 아니, 그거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수애 씨도 있을 것 같고.
<laughs> 네. 어, 네.
음.
저는 소고기 하면 그러니까 북한이 그런 말 했죠. 소햄줄보다 히, 질기다.
아, 그 질긴 걸 먹어는 봤어요?
나 먹었죠. 나는 왜냐면 소고기를
어. 아, 소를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은 했었어요?
어, 소고기를 보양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저희 이제 친척 중에 가축을 하시는 분이 있어.
응.
가축 사업소 그, 아, 황해남도 가축 무슨 그런데 이제 되게 뭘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감투를 쓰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항상 어, 뭔가 명절이나 우리 집에 이제 몇 년 만에 한 번씩 오면 소를 가지고 와요.
오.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북한은 그 소를 잡는 게 불법이잖아요.
음.
소 잡으면 군사법으로 어, 처벌.
아, 그니까 처벌하잖아요.
그게 왜냐면 살인법이 돼요.
응.
그게.
어, 어, 소는 살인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소를 죽이면, 응, 응.
<laughs> 음, 음,
그래서 총살해야 돼요. 진짜, 진짜. 그래서 소 잡아먹고 죽는 사람들도 있었고, 진짜 소도둑이라고 막 그랬던 적도 있어서 소에 대해서는 되게 이제 북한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죠.
음, 음, 음,
근데 거기는 이제 국가에서 그 늙은 소들.
아, 이제 어떻게 일도 못하고 어쩔 수 없이 피- 어, 그 처분해야 되는 소들을.
어, 어떤 일도 못하는 소들, 응, 응. 그런 소들을 음, 잡는단 말이에요.
어, 어, 어.
잡아가지고 집에 올 때마다 이렇게 소 이렇게 다리살을 이제 가져오거든요. 그러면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 소고기를 어떻게 해서 뭐 이제 삶아도 먹고, 근데 그거 소고기 한번 삶으면 냄새가 이제 그 우유 냄새가 나요.
냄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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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젖소처럼 그런 우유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 특유의 향이 있어서 나는 돼지고기, 소고기 막 이런 걸로 국 끓이잖아요. 우리 엄마는 또 왜 그거 그런 고기를 가지고 그 국을 끓이는지 도대체 그런 건 하나도 못 먹고 그 소뼈를 우려낸 물, 사골.
귀하니까 그거죠. 응. 사골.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곰탕이잖아요.
응, 응, 응,
대한민국의 곰탕 다 와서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나는 우리 엄마가 끓여주는 곰탕에 무슨 우리 엄마 여기다 뭐 넣지?
응.
그 사골 곰탕을 언제까지 끓이는지 알아요, 언니? 린 나올 때까지 끓여요.
맞아. 원래 그렇게 끓이잖아요. 응, 응, 응.
어, 린 나, 응.
뽀얗게 아주 그냥.
어, 아예 새하얀 물 나올 때까지.
우유빛깔 날 때까지 쫙 그렇게.
어, 어. 우유인 줄 알고.
응,
거기다 또 무도 썰어놓고, 언제 무를 썰어놓고 그 뼈다귀 하나를 거기다 담궈놓고 무 썰어놓다 배추 썰어놓다.
어, 어. 음. 계속 우리는 거야.
어, 계속 우리는, 계속 우리는 거예요.
음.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만 바뀔 뿐 계속 우려야 돼.
응, 응. 그, 그래서 그때 소고기를 먹으면서 야, 하루 종일 씹었는데 껌처럼 안 넘어가더라고. 근데 맛도 별로 없어요.
어,
근데 몸에 좋대요.
어. 그래서 어쨌든 먹는 거야.
그래서 먹는, 어, 그래서 먹는 거예요. 뭐 소 힘줄보다 질기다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막 정말 우리 선생님이 항상 뭘 가져오라고 했는데 숙제를 안 해왔다.
어, 어, 맞아, 맞아. 응.
근데 한 번 기회를 줬는데 두 번, 세 번 안 하면 야, 너 진짜 소 힘줄보다 진짜 질긴 애구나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소라는 거는 어, 되게 질긴 고기.
어, 그렇게 얘기하지, 다들. 응,
그래서 캄보디아에 나왔는데 진짜 캄보디아 그 식당에서 대한민국 분들한테 소, 그 캄보디아 소, 캄보디아 소를 이제 볶음을 해서 이제 팔았다면 한정식에.
응, 응. 어, 어.
아유, 그쪽 소도 뭐 갖고 갔더만 엄청 질겨요.
아, 지, 아, 진짜.
질긴 거 엄청 질겨요. 그러니까 하도 이제 그 요리사들이 이제 예쁘게 맛있게 해서 내놓으니까 그렇지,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린 그 소고기 이만한 이런 이런 이제 그 솥에다가 쟁개비에다가 이제 해놓고 이제 탁 퍼서 내가거든요.
어, 응, 응,
내가면서 들락날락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집어먹는단 말이에요.
응,
왜냐면 양념이 맛있게 됐고, 그리고 북한 소보다는 안 질겨요.
응.
그러다 어쩌다 보다가 이제 한 번씩 질긴 애 만나면 이제 식당 태하고 버리고 나가긴 하는데, 그 소고기를 비싼 고기를 들어서 그 소고기를 탁 해서 내가면 대한민국 분들이 그 소고기를 안 먹어요.
어,
그게 또 그 소가 식으면 있잖아요, 언니.
맞아요.
딱딱해지거든요. 응, 응.
금방, 소고기 또 금방 식어버리잖아.
응. 소, 소고기 볶음이 아, 이상하다.
응. 소고기 그래서 잘 안 볶아요. 그냥 구워서 바로 먹지.
어, 그렇게.
응.
그치, 그치. 근데 소고기를 볶아서 냈는데 그러면서 이제 한번 이렇게 고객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야, 그 소고기는 좀 없애라 이러는 거예요.
아,
우리가 아니 그게 되게 비싼 고기인데
대한민국 소고기 한우를 먹던 분들이 거기 그, <laughs> 그렇지.
그러게 내 이제 그걸 모르지. 모르니까 어, 저 집에 농지 그 소고기 없애랍니다.
아, 웃겨. 맞아, 맞아.
그러니까 야, 걔네 진짜 이상하다. 야, 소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러니 막 그러면 <laughs> 아 그래 그런 거예요 항상.
아, 코미디야, 완전. 응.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다 못해서, 왜냐면 소고기가 너무 남고 태식에서 들어오는 거 보면 다 남아요.
음, 다 남는구나.
다 남아요.
아, 그치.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돼지고기로 바꿨어요.
음,
돼지고기로 바꿔서 제육볶음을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잘 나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되게 미스터리다.
어,
야, 그 좋은 소고기를 안 먹고 왜 돼지고기를 먹니? 막 <laughs> 너무 어, 어, 왜 그걸 먹지?
음, 소고기 비싼데.
소고기가 되게 비싼 고기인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내 못 풀었거든요.
음.
저기 지금 우리 지금 북한에 돌아가신 모든 선배 언니들이 모를 거예요. 근데 어, 이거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
이거 보시면 알게 되겠네.
대한민국의 한우 때문에.
음, 그렇죠.
대한민국 한우는 어, 처음에 왔는데 음, 그 국정원 선생님이 그러는 거예요. 어, 수애 씨는 뭘 제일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요? 저 그냥 한식 좋아합니다. 라고 하니까 아, 한식 좋아해요? 그러면 그 음, 한우 혹시 먹어보셨어요?
한우가 빠지면 안 되지.
그래서 한우요? 한우가 뭡니까? 그러니까 소고기여서. 아, 소고기 먹어봤죠. 제가 먹으면 북한에서 왔다고 뭐 소고기도 못 먹은 줄 아십니까? <laughs> 그러니까 막 웃으면서 한우를 먹어봤다고요?
음.
그래서 한우 뭐 그 소고기가 어 소고기가 소고기겠지.
소고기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서 그렇구나 그러면서 우리 한번 이제 시간 되면 우리 소고기 한번 먹어보러 가요.
먹어봤다니까요. 음.
그래서 소고기 뭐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냄새 나는 고기.
<laughs> 어떡해, <laughs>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이 생각이 다를 거라고 하면서 저를 이제 데리고 가져가지고 그때 제일 처음에 뭐를 먹여줬냐면 소불고기를 이렇게 보글보글 끓는 그 어, 이렇게 어 그거를 이제 주신 거예요.
음, 음. 양념이 이렇게, 음.
그거를 딱 먹는데 잠시만요 선생님 이거 무슨 고기라고요? <laughs> 소고기요.
소고기. 음,
소고기가 왜, 왜 이렇게 맛있지? 그러니까 아 그러면서 아직 이 대한민국 사회를 알려면 멀었다고 이제 앞으로 나가서 신랑한테 한우 사달라고 그러라고 한우 사달라고 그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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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 한우라는 고기가 되게 맛있는 거라구나라고 이제 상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신랑이랑 국정원에서 전화할 때 야 선생님한테 정말 감사하다고 언젠가 만나면 내가 선생님한테 한우 사드리겠다고 해.
아, 아. 음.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이 뭘 어떻게 감사하면 한우로 갚는 거야, 한우로.
다 한우로? <laughs>
그래서 이 한우가 도대체 뭔지.
어,
그래가지고 이제 딱 하나원에서 나오자마자 어, 어디를 갔는데 그 한우가 나왔어요.
음, 음,
한우가 나왔는데 그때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먹어가지고 아, 뭐 별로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대망의 아기를 낳고, 어, 아기를 낳고 진짜 이번에는 정말 한우의 제일 맛있는 부위.
음. 또 한우 먹으러 가자. <laughs> 음, 음.
어, 어, 아니 등심도 아니고 살치살을 먹으러.
꽃등심?
그러니까 우리 신랑이 한우를 먹으려면 살치살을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데리고선 그 이제 한우 이제 정육점을 찾아가지고 직접 이렇게 쏠아서 썰어서 이제 이렇게 해, 해주는 거기 간 거예요.
오, 응, 응.
아, 한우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맛있지 않는데.
왜 자꾸 한우만 먹으라 그러는 거야?
어, 왜 자꾸 한우 먹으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앉아서 숯불에 탁 끼워가지고 자기가 한번 먹어봐 하면서 이제 소금에 찍어서 먹어보래요.
음.
근데 난 소금에 찍어서 먹는 거 싫어하거든요.
응.
부추, 저기 상추에 싸 먹는 거 좋아한단 말이에요.
소고기 싸 먹으면 안 돼.
아, 그러게.
<laughs>
내가 그래서, 그래서 상추에 싸 먹으려고 하니까 아니래.
아, 그렇지.
그냥 그 고유, 고유의 맛을 먹어보라고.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한우를 탁 집어가지고 소금에 탁 집어서 입에 탁 넣고 씹었는데,
녹아.
어머!
소고기가 왜 녹지?
아니 왜, 아니 나는 왜 이때까지 이런 막, 어, 가만 잠깐만.
아이스크림이요?
아니 너무 맛있, 너무 맛있는 거여서, 오빠 이거 이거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한우라고.
<laughs> 왜 녹아? 그렇죠. 음.
너 그때 먹은 것도 한우인데 왜? 그러니까 이게 입맛이 딱 돌아오는 순간이 있더라고.
음.
그때부터 이제 한우라는 게 정, 그래서 이제 씹지도 않고 넘는데 넘겨, 넘겨, 넘겨지더라고요.
아니, 내가 말했잖아. 소고기인데 녹는다니까.
아, 그러게. 아니, 그 <laughs> 북한에서는 북한은 하루 종일 씹어도 안 넘어가도 고기가 이제 막 넘기니까 막 정신없이 먹은 거예요.
입안에서 살살 녹는다고. 음, 그러니까. 음.
둘이 앉아서 어 일 인분 나왔는데 일 인분 더 주세요 하고 나왔는데 요만큼 나온 거예요.
한 번 싹 씹었는데 녹아버려. <laughs>
요거 일 인분이에요, 사장님? <laughs> 요거 일 인분이래. 앉아서 한 삼 인분은 먹은 것 같아요, 내가. 그 살치살만.
음.
우리 신랑이 야, 잘 먹긴 잘 먹는구나. 너도 이제 입이 고급하다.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요즘에는 이제 어 이제 오빠 친구들이, 신랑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제시 우리 한우 먹으러 갈까요? 이렇게 얘기. 어, 왜냐하면 <laughs> 처음에 내가 양을 조금 먹으니까 한우 사줄 맛이 있다고 그랬어요.
아, 갑시다. 음.
왜냐면 조금 먹으니까 돈이 조금 나올 거 아니에요.
오.
근데 모르는 소리 지금 막 삼, 사 인분 먹습니다. <laughs> 이러면 어, 잠시만요. <laughs> 다시 생각해보고 전화드릴게요. <laughs>
아니, 나도 한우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는 게 처음에 딱 그 중국에서도 그 소고기를 대부분 다 볶아서 줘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소고기도 그 중국의 소고기도 그렇게 맛 없거든요.
어, 어, 그, 응.
그러니까 볶아서 주니까 딱 먹으면 그 금방 빨리빨리 먹지 않으면 이게 뭔가 텁텁한 맛이 느껴져.
그쵸, 그쵸. 응, 응. 아, 그래, 이때니까.
응, 응. 그러니까 그 텁텁한 맛, 그 노린내가 나고, 응, 응.
아, 우리 해, 해님들이, 응, 어, 맞아, 노린내 난다.
그래서 그거 진짜 막 불에서 확 볶아가지고 딱 바로 먹는 게 아니면 안 먹게 되더라고요.
응. 응, 아, 어, 응.
그래서 그냥 다 소고기가 그런 맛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뭐 중, 북한에서는 아시다시피 소고기 먹는 거는 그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고.
정말로. 응, 아, 아, 할, 할 수 없고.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먹던 식대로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중국에서는 완전 다 익히니까 아니 우리 아주버님, 막내 아주버님이 저를 되게 좋아하셨다 했잖아요.
응. 어, 저, 응. 음, 음, 음,
그 처음에 왔을 때, 아, 저 처남 때 제가 맛있는 거 한번 대접해 드릴 테니까 서울에 나오라고 하니까 한우를 사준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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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우? 한우가 뭐야? 그랬더니 소고기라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소고기 뭐, 뭐 중국에서 먹었으니까 딱 그냥 그런 맛으로 생각하고 하는데, 아니 무슨 근데 소고기를 먹으러 서울까지 나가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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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생각하면서 <laughs> 갔지.
아, <laughs> 저기,
어, 아 근데 그 소고기 있잖아요. 색깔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여기는 볶는 거보다 다 굽잖아요.
어, 어, 어.
우리는 절대 소고기를 막 이렇게 볶아 먹지 않잖아요.
응, 응, 응,
아니 근데 그 소고기 이렇게 딱 나왔는데 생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소고기 자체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응.
어, 그 마블링이 싹 있잖아요.
새빨간데 하얀 마블링, 어,
그래서 어, 색깔이 진짜 죽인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굽잖아.
응.
근데 이게 구워가지고 아주머니가 나한테 딱 주는데 이게 피가 떨어지는데 그대로 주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 드세요 이러는 거예요. 딱 찍어 먹으면 된다고 소금이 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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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왜 나한테 이 다 안 익은 거 주지?
<laughs> 이 피 뚝뚝 떨어지는 거를,
어, 그래서 아주머니 왜 이거 안 익었는데요? 그랬더니 그 안 익었는데 하고서 아주머니가 준 걸 다시 거기다 갖다 놨어 불판에.
어, 어, 어,
그랬더니 아 처남 때 소고기 처음 먹어봐요. 그런 거. 아니 중국에서 먹어봤는데 안 익었잖아요.
어, 먹어봤는데.
피가 떨어진다니까 했더니 아따 촌스럽게 소고기는 다 익혀서 먹는 게 아니 딱딱해서 못 먹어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안 익었어 이거. <laughs> 아니에요.
<laughs> 끝까지.
어. 그래서 그날은 진짜 있잖아요. 아주버니랑 그다음에 이제 형님이랑 남편은 나를 보면서 하, 진짜 그게 맛있냐고.
어,
아니 그래 그 먹으라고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음 아니에요.
어, 어, 까, 딱딱하게, 어, 까자. 근데, 어, 꼭, 시, 응, 응, 응.
구워가지고 있잖아요. 과자처럼 바싹 구워가지고 <laughs> 나만 혼자서 앉아가지고 음 딱딱하게 그 맛있게 다 먹는 그 사람들 중에서 나만 이렇게 딱딱하게 먹는 거예요.
까자처럼 먹지. 어, 야,
그러고 나서 안 되겠다고 아주머니가 또 한 번 나오라는 거예요. 딱 한 번만 이거 먹어보라고.
뭐 먹어, 어,
어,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살짝 구워서 아주머니가 진짜 잘 구웠으니까 피 안 떨어지게 구워줄 테니까 먹어보라 이러고 먹어보는데 내가 아까 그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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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어, 아니 그냥 입에다 이렇게 어, 진짜 아이스크림처럼 싹 녹는 거예요.
어, 입에 <laughs> 아이스크림이야? 야, 아니, 진짜 이게 고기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냄새도 안 나지, 고소하지.
음. 아 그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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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을 할 수가 없네.
거기다가, 음. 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를 그 지금 보시고 계실 우리 보이지도 그 동무들 내가 그 얘기를 잘 할 테니까 그 북한의 그 두부 있잖아, 두부.
음. 음, 음.
두부를 금방 만들어가지고 그 이제 불판에 싹 그 기름에 구웠을 때 하더라도 그것도 아니야?
금방 만들어가지고 아니야 그 그것 그것도 아닌 것 같아. 아니 그 그거는 콩 냄새가 나잖아요.
그
근데 요거는 요 콩 말고 고기인데 달콤한 뭔가 있어.
아니 그러니까 어
아 그거 어떻게 표현하지?
너무 일단은 너무 맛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정도로 표현할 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정도로.
그 어 표현할 수 없다. 음.
음.
그래서 그 한우라는 거를 항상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잖아요. 뭐 한우를 이제 대접하는 사람은 대개 이렇게 대접받는 사람으로.
아 그렇죠.
어. 그, 그래서 저희 하나원 나갔을 하나원 나갈 때 선생님들이 그 얘기를 했어요. 어, 나가서 형사님들이 신변보호 담당관들이 이제 밥을 사줘야 된다고.
음, 음.
그러니까 우리한테 밥을 사줘야 된대요. 근데 또 나가서 또 눈치 없이 한우 사달라고 <laughs> 그러지 마라.
<laughs> 그 얘기도 했었어요.
어.
그러니까 야, 한우가 그렇게 맛있대.
음, 음,
한우가 그렇게 맛있대. 막 근데 뭐 우리는 모르죠. 한우가 얼마나 맛있는지. 근데 먹어봐야 알거든요.
맞아. 음,
사람 그 아는 맛이 더 무섭다고.
음,
근데 봐봐요, 언니. 그 이제 북한 식당에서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같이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면서 거기 이제 봉사원들은 그 사람들이랑 더불어서 살아갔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짜장면도 먹어봤어요.
음,
어, 샌드위치도 먹어보고 치킨도 먹어봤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북한에 들어갔다고 생각해봐요.
음,
어떨 것 같아요? 근데 나 같은 경우 이제 여기서 이제 한우를 먹다가 갑자기 못 먹는 상황이 왔어.
음.
그러면 미칠 것 같아요.
돌아버리는 거지.
어, 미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정신병자 될 것 같아. <laughs>
사람이 먹는 거 가지고 째째하게 그러지 말, <laughs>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 그랬거든요.
음, 맞아.
아, 근데 그 한우 키우는 게 또 완전 대한민국도 난리더라고요.
봤죠. 한우 키우는데 영양제도 놔주고 그 그러니까 그게 그 소고기인데도 되게 부드럽게 어, 만드는 그게 소를 힘들게 하지도 않고 스트레스 받지도 않게 하고
어, 어. 사료 만들기 위해서, 어. 응, 응. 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또 뭐 방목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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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그리고 이제 그 청소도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 아무거나 사료도 아무거나 먹이면 안 되고 다 이렇게 해주잖아요.
응. 이야,
그 결과적으로는 이제 사람이 먹는 거니까. 그래도 우리나라 한우는 다른 나라 소고기보다는 어, 뭔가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못, 못 따라온다 그러더라고. 못 따라.
역시 한우
그러니까 한우를 먹다가 그 일본에도 무슨 그런 있대요.
있어요. 음,
그거를 먹었는데 아, 난 못 먹겠더라고.
음.
나는 입맛에 안 맞아가지고 일단 한우에 딱 곁, 이렇게 딱 입이 딱 맞춰졌기 때문에 못 먹는데 이 한우를 이제 요즘엔 저희 딸도 처음에 삼겹살밖에 안 먹었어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음, 음,
삼겹살에 항상 이 얘기했어요. 삼겹살에 소금 찍어줘.
음. 음.
근데 요즘에는 한우에 맛 들어가지고 어 한우에 소금 찍어줘.
한우에 소금 찍어줘.
그럼 내가 어 수정아 이거 한우 그냥 이런, 이런 양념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 조금 찍어줄까? 이렇게 간장 같은데 싫대요. 딱 한우는 소금.
어, 그건 맛을 안 해, 맛을 알아.
소금. 어 핑크 핑크 솔트에다 찍어줘. <laughs> 이런 얘기예요. 어, 나는 참 그거 보면 야 나는 내 딸한테 한우를 먹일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다.
음. 와, 감동이죠. 음, 맞아, 맞아.
내 또래 지금 내 친구들 지금 북한에 간 친구들 다 시집 갔대요.
음, 음,
내가 이제 내 동창생도 그렇고 나랑 같이 그 봉사하던 같이 일하던 이제 친구들도 다 시집을 가서 뭐 애도 낳고 아들도 낳았다 뭐 이런 소문도 살짝 살짝 들리거든요.
음, 음, 음.
나는 그 애들이 자기 애가 먹고 싶어 할 때 뭘 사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내가 <laughs> 탈북하기 잘했다.
아, 그러니까 탈북하기 잘했다라는 생각을 아이들 키우면서 가장 많이 할 거예요.
음, 제일 많이 했어요.
만약에 내가 거기서 아이를 낳았다면 이렇게 자꾸 나도 이렇게 지금 이제 십육 년이 됐고 이제는 중학교 삼 학년짜리 아이가 있는데도 불 이렇게 갑자기 요즘에 또 이제 엄마 뭘 어, 해달라고 할 때, 야, 내가 지금 해, 어 그래 해줄게라는 말을 하네.
음, 음, 그쵸. 응, 응, 응. 북한에 있었다면. 응, 응. 해, 어, 해줄게.
할 수 있네.
어, 어.
어 이게 너무 이거 정말 말 몇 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저희에게는 그런 것 같아요.
나는 그, 어, 맞아요.
항상 돌아보면 아, 내가 여기 대한민국에 와서 다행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자꾸 들죠.
음, 음, 그렇죠.
오늘 또 한우 얘기를 하다가 결국엔 이제 한우의 고마움을 알게 해준 이제 대한민국을 예.
네. 엄매가 고마워서 <laughs>
<laughs> 칭송하는 쪽으로 또 갔네요. 예, 일단은 저희 네, 저희 애들한테 한우를 사달라면 사줄 수 있는 나라에 와서 이렇게 또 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칭송할 게 너무 많아서. <laughs> 음, 맞아요.
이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우리 햇님들과 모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